아니 근데 아니 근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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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아니다.
아니, <laughs> 아니, 씨. 이, 나는 이거는 뭐, 뭐 하는 사람이야, 이 사람? 아니, 아니.
뭐 근데 호저가 그 중에서는 좀, 좀 세고 이러면서 뭐.
근데 그거를 반박할 수가 없음, 사실. 어, 맞다, 그게.
아 근데 나는 반박 나는 반박하고 싶은 게,
사대 천왕이 맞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목소리 좀 크게 하시라니까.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예.
주짓수 십오 년차 블랙벨트 문기건입니다.
예, 뭐 이번 컨텐츠 또 주인장이고요. 지난번에 시범 컨텐츠로 한번 올려봤었는데 반응이 사실은 예상보다 <laughs> 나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좀 이렇게 급하게 또 다시 게스트 문기건 씨 모셔가지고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됐는데, 오늘의 컨텐츠는 노기 선수 티어 리스트입니다. 예, 그거 진행을 좀 하기로 했고, 자료는 받아놨습니다.
음,
아, 이렇게 해놨고, 요거 이제 기준 어떻게 삼을 겁니까?
야, 이거는 그냥 진짜 주관대로 그냥 하겠습니다.
음.
그냥.
주관대로.
왜냐하면 뭐 사실 막 에이디씨 커리어를 찾아보고 막 우승 몇 번 했는지 뭐 그런 통계적으로 데이터를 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사실 우리가 그냥 알고 있는 정도로 그런 것까지 막 다 뭐 수상 내역까지 다 해서 누가 누구를 이겼고 몇 년도 우승했고 그것까지는 그냥 대충 알고 있는 수준으로만 그냥 감으로만 해서 뭐 지금까지 봤던 영상들이나 그냥 업적 보고, 아 얘는 잘하지, <laughs> 얘는 못하지, 어어 어어
음. 음. 그치, 그치. 어. 음. 그러니까 사실상 개취. 어, 뭐 개취로 많이 가야 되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거를, 어, 요거를 이제 우리가 일일이 뭐 몇 년도 누가 우승했고 사 강에 뭐 파이널은 누가 하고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
반, 반박시 인정. <laughs> 아 그렇지 뭐. 음, 위키페디아 막 뭐 다 그 자료 봐가면서 할 거는 아닌 것 같아서 그냥 저희 취향입니다.
이렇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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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략적으로, 어.
반박시 님 말이 맞아.
<laughs> 대략적으로 그냥 그렇게 갈 수 있도록.
<laughs> 어, 님들
첫 번째 선수 니키 라이언입니다.
진짜.
니키 라이언.
아니 그렇게 하나하나 본다고? 그냥 그 통으로 눈에 보이는 애들 바로 올려야 돼.
음, 하나하나 봐야죠. 아예, 아예.
내가 봤을 때 하나하나 다 리뷰를 한다고 이걸?
아니, 일단은 일단 하나하나 해야 됩니다.
그래 해보자.
오케이. 니키 라이언입니다. 요거 어디 티어 보십니까?
근데 나는 이렇게 보면은 막 또 보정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은데 뭐 일단 뭐 그렇게 해보자.
아니, 일단은 올려놓고 정한 다음에 마지막에 또 바꿉니다. 예, 마지막에 또 바꾸기 때문에.
아 오케이 오케이 네 하라는 대로 할게. 어, 그 니키 라이언.
예. 음.
나는 사실 S는 그래도 에이디씨씨 우승은 한 번 정도 해야 S 클래스를 한번 받는 것 같은데, 나는 니키 라이언이 그래도 A에서 그냥 맨 앞단 쪽을 맞는 것 같아. 사실 수상 내역은 얘가 엄청 어릴 때부터 되게 잘하고 뭐 십 대 때도 뭐 트라이얼 때 뭐 트라이얼 때였나 아마 미야오 팔로 미야오랑 붙어서도 그때도 되게 굉장히 잘했고 그때는 얘가 소아비만이었거든 어릴 때.
음, 음,
그게 좀 컴플렉스가 있었대. 근데 소아비만이었다가 한참 이제 시합 이제 뛸 때는 조금 한 열일곱 살, 열여섯 살 때는 좀 살을 빼서 말랐고 지금 다시 이렇게 빵빵해졌잖아.
음. 그렇지.
근데 그 말랐을 때는 진짜 그냥 누가 봐도 그 미국의 십 대 소년같이 생겼을 때는 그때부터 어, 어, 좀, 좀 잘생겼다.
나름 귀여웠어요. 니키 라이언 어릴 때 나, 어, 나름, 나름 귀엽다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은 뭐 약간, 어, 어, 약간 웨인 루니처럼.
약간, 어, 지금 완전 털도 많이 막 이러고 완전 아재가 돼버렸지. 응.
음,
근데 B팀에서도 지금 헤드 코치로는 거의 얘가 지금 B팀은 크레이그 존슨은 이제 B팀 해체한다고 했는데 앞으로 향, 행보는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거기서 사실 거의 헤드 코치 겸으로 했고 그런 티칭 능력이나 기술 디테일은 진짜 엄청 좋았어.
음, 음, 음.
진짜.
근데 사실 니키 라이언이 나는 그래도 한 번쯤은 조금 빛을 발하는 날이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아쉬운 게 트라이얼에서 그냥 맥도 못 주고 다 졌죠.
음.
네, 트라이얼에서.
어.
네.
그것도 사실 요 그때 이천이십사 트라이얼 할, 아 트라이얼 때는 그래도 다 이제 양악하면서 하체 간격이 다 하면서 올라갔는데 희한하게 일라이자 도지라고 그 로이드 어빈 팀에서 일라이자 도지 결승에서 만나서 졌는데 근데 그 선수가 도복에서도 그렇고 노기에서 지금 엄청 잘해.
음. 음, 음, 음.
호주 넘버원에서 나왔을 때도 되게 잘하고 그리고 나서 거기서는 졌지만 일단 초청돼서 본선 나갔는데 헤나토 카누타한테 이제 takedown 이런 거에서 되게 밀리고 체력적으로 이런 거 밀리다 보니까 좀 졌죠.
그리고 뭐 씨제이아이에서 이제 앤드류 태켓한테 어, 그냥 아예 그냥 패스 계속 당하고 그냥 개박살이 나버리는.
어, 개박살났지. 어, 어, 어.
음, 음.
하체 캐치 한 번 정도 찬스 있고 그래서 자기는 이제 이 cardio도 좀 안 좋고 근데 문제는 얘가 무릎 수술을 뭐 거의 스무 살 때부터인가 해가지고 네 번인가 받았다고 하더라고. 그 에이디씨씨 본선 나갈 때는 아예 뭐 에이씨엘 하나가 없는 상태로 나갔다. 약간 이런 말도 있었는데 지금도 최근에도 또 수술해서 막 재활하는 거 이제 올리고 했는데 이제는 좀 현역 선수 커리어도 되게 아쉬웠고 근데 이제는 헤드 코치로 약간 갈 것 같은데 아 선수로서의 이거로는 나는 그냥 A에서 그냥 맨 앞 정도?
음, 음. 일단 A 대장. 지금까지는 A 대장.
모르겠다.
어, 어.
지금은 그런데 일단 그, 그 podium에 이제 아마 에이디씨씨에서도 podium에 못 올랐을 거야.
음.
메달이 없을 거야. 그건 좀 아쉬운 좀 상황이지.
오케이. 그러면 일단은 선수들이 많으니까 빨리빨리 끊고 가겠습니다.
응. 음. 음.
일단 A,
근데 니키 라이언 자체가 할 말이 좀 많았지 지금.
A로 놓고 두 번째 지오 마르티네즈입니다. 지오 마르티네즈.
진짜 육육에서 진짜 꾸준한.
음, 요거는 어디로 봅니까?
이게 B에서도 사실, 아, C에서 난 앞에 정도 놔야 될 것 같아.
C 앞, 음, C 앞, 오케이.
어. 왜냐하면 얘가 부기맨 친형제거든요.
음, 음.
그 막 여기 되게 그 피어싱 엄청 크게 한, 그래서 그것도 무슨 마르티네즈인데 그냥 부기맨이라고 하는데 걔보다는 얘가 걔보다는 얘가 나아.
그 저희 어 피어싱 한 아저씨. 음. 뭔 마르티네즈더라. 어. 음, 음, 음.
그리고 나름 이디아이에서는 어 좀 좀 우승하고 마이너스 육십육, 지금은 이제 나이가 많은데 좀 그래도 하체 간격이라든가 일렉트릭 체어 이런 거에서는 좀 자기 기술을 넣긴 넣는다.
그래도 텐스 플래닛 그, 어, 간판 선수죠.
대표 선수 중엔 한 명이 진짜.
지오 마르티네즈가.
아, 어.
예.
그 다음에
C 일단 올립니다.
아, 씨 일 티어?
에디 브라보. 일단 B에 놓고 시작을 할게요. 어디로 봅니까? 제가 얘기하겠습니다.
아, 어.
저는 C 중간 정도.
아, 그- 그런가?
어, 나는 C 중간으로 봅니다. 솔직히. 어, C 중간 정도 봅니다.
음, 그때 사실 에이디씨씨 때 호일러 그레이시가 그때 완전 전성기였거든. 호일러가 사실 문디알 우승도 많이 하고 에이디씨씨에서 커리어에서도 전설적이었는데 그때 젊었을 때 이제 노기 에디 브라보 도복 스타 그 옷 입는 스타일이 독바지 예, 위에 <laughs> 래시가드 그러면서 러버 가드랑 이제 가드가 그게 엄청 짱짱하다고 이제 독바지 입으면 그 상태에서 삼각 잡으면서 앵클 락을 같이 하는 걸로 submission tap을 받아서, 근데 그게 엄청 유명한데 그게 우승이 아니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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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음, 음.
그러고 어 그러고 나서 삼 등인가까지 막 못했긴 한데 그 전설적인 선수를 한번 잡, 잡아서 너무 이제 화제가 됐지.
삼 등 아닌가요, 삼 등? 어, 삼 등? 어, 삼 등일 거야, 아마. 네. 네.
근데 그러고 나서 커리어는 크게 없었던 것 같아요. 자기 그냥 어, 어, 끝이고 인스트럭터로 했고, 근데 또 자기 체육관에 뭐 ufc 선수나 이런 거 놀러 오면 스파링 영상 그때 한참 많이 올리고 했, 했었다고.
사실 그, 그게 끝임. 끝이기 때문에, 어. 음, 음, 음.
그 ufc 선수 중에 미즈카키 타케야라고 있는데 더블유이씨에도 뛰었고 진짜 완전 뭐 갖고 놀더라고.
음.
그 선수는 한참 현역이고 지는 이제 은퇴한 이제 코치인데도 러버 가드나 이런 거는 와 진짜 디테일이나 이런 거는 엄청 좋았고.
그래서 어디? 어디 랭크?
나는 B에서 약간 뒤쪽 편.
B 뒤쪽. 오케이.
어, B 뒤쪽 편.
일단은 B에 놓고 추후 수정하는 걸로.
어.
오케이. 그리고 이거 나 잘 안 보이거든요.
호일러 그레이시다.
이거 호일러 그레이시인가요?
응.
아.
아까 에디 브라보랑 같이 호일러 그레이시가 에디 브라보한테 한번 잡히긴 했는데 그 이후로 만들었던 게 메타모리스라고 submission only 대회를 만들었던 게 있어요. 그때 메인 매치로 저 약간 올드보이 두 명 시합이 있었지.
음, 음, 음.
그때 에디 브라보가 한 일렉트릭 체어 한번 빡 이렇게 넣어서 막 호일러 그레이시 막 다리를 막 다다다다 떨면서 <laughs> 탭을 칠 것 같은 뭐 모양새였는데 겨우 빠져나와서 submission only 룰이다 보니까 무승부로 끝나긴 했는데, 어, 나는 호일러는 지금 우리보다 한참 옛날 세대에 봤던 선수긴 한데 그래도 A, A에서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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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A, 오케이.
근데 여기서는 사실 없었으면 좀 나았을 것 같아.
솔직히 그렇지.
어,
그 사실 호일러 그레이시는 저는 잘 몰라요. 아까 그 말씀하신 그 경기는 봤는데 그것도 좀 가물가물하고, 어, 호일러 그레이시는 사실 나는 잘 모르는, 예, 그렇게까지 잘 모르는.
어, 음, 그치, 오래됐어, 그것도. 어, 음.
일단 A 올리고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전설이죠. 코브링야.
아, 그냥 S 넣고 시, 그 거의 고트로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음. 코브링야. 음.
고트는 근데 진짜 pound for pound 일 등 할 사람이라고 해서 와, 고트로 넣어야죠. 이거는 GOAT 맨 끝에. 고트를 만약에 한 세 명 정도 뽑는다면
코브링야 GOAT. 아, 난 고트는 인정 못 하겠는데. 코브링야 고트는 아닌 것 같은데. 코브링야가 고트인가?
어, 근데 노기로 봤을 때 맨,
어. 아니, 기, 기까지 포함하면 나는 GOAT, 난 꼴찌 넣을 수 있어. 근데 노기?
아니 왜냐면 멘데스를 고트로 넣을 건가?
노기? 어.
그건 멘데스를 못 넣어. 노기 커리어로서는 노기 시합에서 보여준 거나 커리어로서는 코브링이 훨씬 낫거든.
노기 코브링야가 멘데스한테 많이 지지 않았나요? 둘이, 둘이 이기고 지고 했던 것 같은데.
이거 지고 했는데 코브링이가 더 코브링이가 더 많이 이겼고 맨 마지막 대회는 코브링이가 이기면서 끝났어.
어, 그 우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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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승 약간 이렇게. 어. 음. 아, 오케이.
어.
그러면은, 어.
그래서 GOAT 끝에 가던가 아니면 멘데스도 같이 고트에 못 들어가. 그러면
오케이. 그러면은 GOAT 받고 그 다음이 하파엘 멘데스입니다.
어.
하파는 제가 기억하기로는 에디씨씨 우승 커리어가 육육에서 두 번인가?
음.
세 번인가? 두 번, 두 번일 거예요, 아마.
음.
에디씨씨 우승 커리어가 두 번. 이제 코브링야랑 나눠 먹었죠. 네.
그러면서 뭐 한참 떠오를 때 스무 살 땐가 그때부터 우승했던 것 같아.
음.
레오비라도 잡고 뭐 하이라이트 워낙 많지. 거의 뭐 결승 가면 이제 코브링야랑 붙어서 둘이 누가 이기냐 지냐였던데 그러면 S 맨 앞으로 넣으면 그래도 고트는 음 그런데 이제 에이디씨씨나 시합 커리어뿐만 아니라 뭐 자기 홈페이지나 자기 그 스파링 영상들 보면 진짜 엄청나긴 하거든. 그거 뭐 제조기지 사실. 하이라이트 제조기, 신기술 제조기.
아이고. 아니, 홈페이지는 빼고 <laughs> 그거는 나도 내 인스타그램에 내가, 내가 이기는 거 찍으면은 어, 그런 건데.
<laughs> 어, 하긴 그거 가지고 키난도 되게 뭐라 했어.
음, 음, 음. 음, 음. 모든 사람이 영어로 하잖아요, 사실.
그, 어, 이거는 내가 힘 빠지고 여러 번 스파링을 한 다음에 멘데스가 스파링을 하자고 한다.
네. 음.
그러면서 그 하이라이트 영상만 올라가게 돼 있다. 그리고 세미나 할 때도 되게 좀 골라서 받음.
음, 음, 음.
얘가 이 비하인드 선수들을 보, 받아보면 어, 좀 이렇게 다 도전해도 No 이러면서 그냥 조금 만만한 블루를 픽한다던가 그게 굉장히 많아.
음, 음. 음, 음. 근데 그런 게 사실은 이거 좀 번외로 이야기를 하면은 하파엘 멘데스 같은 사람은 진짜 좀 비즈니스맨이에요.
응.
그런 브랜딩을 잘하는 사람이고, 어, 그 아트 오브 주짓수라는 컨셉 자체도 딱 흰색 깔끔하게 해놓고 막 비디오 찍고, 어, 그렇게 이제 선수 초청해가지고 지 이기는 건 <laughs> 올리고 이런 거 자체가 어, 장사꾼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엄청 잘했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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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키즈. 어. 하긴.
그렇다고 해서 이제 선수로서의 커리어를 무시하는 건 아니지만, 예, 예.
아, 하긴 그런 극강의 이미지 메이킹을 좀 잘해놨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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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은퇴도 좀 빨리 했고, 뭐 약물 논란이 있었긴 하지만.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는 굉장히 또 높은 점수를 주고 싶고, 아무튼 이건 S로 일단 올리고.
그러면 사실 코브링냐나, 근데 코브링냐가 노기는 훨씬 조금 더 나았던 게 스탠딩 싸움에서 자기 이제 체육관에 같이 운동하는 그 레슬러도 있어, 유명한. 그 막 초청해서 스탠딩 연습 엄청 하고 막 하니까 결국에는 맨 마지막 에이디씨씨 경기는 코브링냐 이기면서 끝났거든.
자, 그래서 일단 S 넣겠습니다.
응.
하파, 하파 S 넣고, 그 다음이 누구죠?
하, 카요테라네.
음, 가요테라네.
카요테라.
가요테라 노기입니다. 어떻게 봅니까, 노기?
와, 카요테라가 세긴 센데 그래도 그 루스터라는 한계점이 있고 제일 아래 체급이라는. 그 다음에 노기에서는 노기 문디알은 좀 잘해, 잘해서 커리어도 있는 걸로 알고 있어. 근데
근데 나는 근데 그, 어, 나도 동의를 하고, 근데 카이오테라가 나는 조금 이제 아쉬운 게 그 루스터급 육십육급에서 질 사람이 너무 많았다.
B 맨 앞자리 정도. 어, B 맨 앞자리 정도. 육십육도 아니야. 오십, 오십팔인가?
음,
뭐 엄청 엄청 낮, 낮지. 네.
거기서 질 사람이 너무 많았다. 네.
그리고 노기 시합은 진짜 노기 문디알은 어, 에이디씨씨에서는 또 마이너스 육십육부터 시작이라서 자기가 별로 나가진 않았고.
나도 기억나는 게 없어요, 사실 카이오테라 하면. 음, 음. 그러면 일단 B 앞으로 받고 또 조정을 하는 걸로.
응.
그 다음 마이키입니다. 마이키 무스메시.
마이키가 나는 A에서 끝에
A급.
하, 모르겠다. 하체도 워낙 좋고 이런데 얘는 에이디씨씨를 도전한다던가 그러면서 여러 탑급 선수들이랑 막 이 시합이 많이 없어. 그냥 어 도복 위주로 전성기 때 딱 문디알에서 뭐 조항미어 많이 잡고 결승 때마다, 그 다음에 루스트에서 뭐 로드니 발보산가 걔 딱 뭐 최단 기간 탭아웃 받고 뭐 그런 거는 있었는데, 그러면서 원챔에서 원 챔피언십에서 그냥 계약하면서 그쪽 시합만 서커스 매치를 솔직히 많이 뛰다 보니까.
그렇지. 그치. 어, 거기서 근데 나도 굉장히 그 원챔 넘어가서 그런 이제 좀 어떻게 보면은 월클 애들이랑 안 하고 뭐 이마나리 마사카즈 <laughs> 그리고 뭐 몽골애였나?
어, 어, 그 막, 막 heel hook 뒤틀려도 탭 안 치는 애.
어, 하고 막 이랬었거든요. 어, 그런 거를 보면서 아, 조금 행보가 좀 아쉽다라는 생각을 하기는 했는데, 근데 최근에 누구 잡았나요? 그 디에고 파토, 아니다, 디에고 파토가 그 가브리엘 소우자, 가브리엘 소우자한테 그 카프 슬라이서, 카프 슬라이서로 탭을 받았는데 그거 보면서 아, 클래스는 있구나.
음, 아, 그건 있지. 어, 음, 그렇지.
어, 어,
가브리엘 소자가 그도 에이디씨씨 은메달리스트고,
음,
그래서 나는 A 맨 끝 정도?
에이엠에이 끝.
어. 근데 포테는 사실 더 실력은 더 있었을 것 같은데 A급 선수들하고의 시합이 너무 없었다는 게 좀 원챔에서 그냥 뭐 돈은 뭐 많이 받았겠지.
그치. 음, 음, 그 이후로 이제 좀 멈췄던.
어.
그 다음입니다. 우리 루카스 레프리 형님.
아, 레프리는